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도 텐서로 찾아왔습니다. 네, 우리가 예, 저번 시간까지 예, 곡면에, 아, 곡면이 아니라 예, <laughs> 저는 얘기했는데요. 예, 곡면에서의 길이와 면적을 계산하는 방법을 했는데요. 우리가 어, 우리가 이때 어떤 곡면에서 물리량을 우리가 적분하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텐서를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실제 자연현상에 적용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실제 자연현상을 많이 어, 어, 모델하고 이렇게 규정하는 방정식들은 어, 그에 해당되는 물리량이 작용하는 어, 물체 형상과 어, 관련된 그 적분의 형태로 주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예, 그림에서 보시면, 예, 어떤 어, 어떤 물체 표면에서 분출되는 어, 유체 양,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이제 유체 양인데 이거 우리가 유속, flux라고 우리가 이제 표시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 물체 표면에서의 그 유체의 어, 속도와 면적에 관한 어, 대한 그 적분이 다음과 같이 주어지겠네요. flux라는 게 다음과 같이 우리가 이제 주어지는데, 우리가 flux라는 거, 이 flux phi라는 것은 우리가 어, 어, integral 예, 면적에 관해서 적분하는데요. 그 곡면에서 어, 유체의 속도와 그리고 어, 그 어, 유체가 어, 유체 속도의 어, 유체의 단위 법선 벡터, 그 유체가 이동하는 이동하는 유체의 단위 법선 벡터, 이런 식으로 우리가 flux를 쓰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 예전에 우리가 예, 디에이는 예, 그치가 디에이는 예, 저 예전에 예, 보시게 되면 예, 어떻게 쓸 수 있냐? 지원, 지투로 이루어진 예, 좌표계라고 할 때 그 면적이 그러면 우리가 어, 지원, 지투의 아, 그 curl한 거의 크기, 예, 좌표계의 네, 예, 벡터의 크기, 예, 지원, 지투, 예, 지원, 지투 두 가지 벡터 일반 좌표계를 규정하는 예, 이런 좌표계의 어, 외적한 거의 크기, 외적의 크기 곱하기 d 크자연, d 크자이 투, 예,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는 어, 법선 벡터가 되겠고요. 대문자 n을 어, 지원과 지투를 예, curl을 한 거다라고 했을 때 크기는 n의 curl은 당연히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이 법선 벡터의 크기는 우리가 이제 이 법선 벡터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 이 대문자 n을 대문자 n을 대문자 n의 크기로 예, 나눈 게 되겠죠. 그쵸? 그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다. 지원 지투의 curl한 거의 크기분의 지원과 지투를 curl한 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유속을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그쵸? 유속, 요거 n을 여기, 예, 여기 넣게 되면은 우리가 이, 어, 이 flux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V와 지원과 지투를 어, curl한 거를 내적한 게 되겠죠. 유속과. 그쵸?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쵸? 요 유속과 요 대문자 n을 내적한 게 되겠죠. 그쵸? 내적한 것을 우리가 어, 면적에 관해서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전 우리가 어, 가우스의 발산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가우스의 발산 정리는 우리가 이제 어, 다 예전에 이제 조금 지나면 우리가 증명을 하겠, 하겠습니다. 가우스의 발산 정리를 이용하게 되면 면적분을 우리가 어, 부피로 부피적분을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 유속을 어, 부피에 관해 적분하는데 요 유속이 유속의 유속을 요 어, gradient과 내적을 하고요. 요 gradient가 내적을 한 것을 어, 내적을 한 것을 우리가 어, 부피에 관해 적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flux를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가우스 정리라고 불리는 것에 관해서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나중 시간에 우리가 예, 네, 증명을 할 거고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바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곡면에서 우리가 물리량을 어, 적분해 봤습니다. 곡면에서 물리량을 적분해서 우리가 이제 flux라는 양을 우리가 이렇게 텐서를 이용해서 어, 실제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일반 좌표계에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였습니다. 예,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아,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